첫 번째 챕터인 안전과 인간공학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간공학이란 무엇이냐면 ergonomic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그리스어가 합쳐진 부분인데 앞쪽에 있는 부분은 작업, 뒤쪽에 있는 부분은 관리, 그 다음 뒤쪽에 이거, 이 부분은 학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인간공학이란 무엇이냐면 작업 관리라고 볼 수 있겠고, 인간의 신체적, 정신적인 상태를 파악해서 작업에 적용했을 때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인간공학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인간공학의 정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간공학의 정의를 한번 보도록 하면, 인간공학은 기계와 그 기계 조작 및 환경 조건을 인간의 특성과 능력과 한계에 잘 맞춰서 설계하기 위한 수단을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볼 수 있겠고, 인간공학의 목적을 한번 보도록 하면 첫 번째는 안전성 향상, 두 번째는 기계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바-, 나타낼 수 있는지 생산성 향상이 있겠고, 그 다음에 사용성 향상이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측에 있는 인간공학을 나타내는 용어 부분도 가볍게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인간공학에서 사용되는 기준의 유형 부분을 보도록 하면 인간기준, 체계기준, 기준의 요건이 있는데, 기준의 요건 부분이 필기시험에서 많이 출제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체크를 하고 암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적절성은 무엇이냐면 의도된 목적에 부합하여야 되는 것. 두 번째, 무오염성은 측정하고자 하는 변수 이외에 다른 변수의 영향을 받아서는 안 되는 것. 세 번째, 신뢰성은 반복 실험 시 재현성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민감도는 피실험자 사이에서 볼 수 있는 예상 차이점에 비례하는 단위로 측정해야 되는 것이 민감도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기준의 요건 네 가지가 있다 정도는 반드시 파악해서 암기를 해주도록 할게요. 인간공학의 기대 효과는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공학의 정의와 목적을 생각해보면 모두 생각이 날 수 있는 부분으로서 첫 번째는 성능의 향상, 두 번째는 훈련 비용의 절감, 세 번째 인력 이용률의 향상 등이 있다는 것을 가볍게 읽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인간 기계 체계의 정의 부분에서 밑에 부분 한번 밑줄 치도록 하겠습니다. 주 목적은 무엇이냐면 안전의 최대화와 능률의 극대화 및 재해를 예방하는 것이다. 인간공학의 목적 부분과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해당 부분은 가볍게 읽어봐주면 되고, 파란 글씨로 나와 있는 것은 조금 더 꼼꼼하게 뇌에 남을 정도로 읽어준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죠. 네 번째에 있는 인간기계 체계 기능계의 작용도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용도는 어떻게 되냐면 정보가 입력되었을 때 감지를 하게 됩니다. 기계일 경우에는 어떤 감지 기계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인간으로서는 어떤 감각기관으로 감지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감지를 하게 되면 정보 처리 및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데, 인간으로 따지면 중추신경계인 뇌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뇌에서 명령을 내려서 행동 기능을 하게 됩니다. 그것을 바로 운동신경계로 연결해서 우리가 행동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죠. 따로 외운다기보다 우리의 몸을 생각해보면 보다 쉽게 접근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기계와 인간과의 상호 관계를 한번 보도록 할 텐데, 한번 밑에다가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기계는 본체라는 것이 있습니다. 본체에서는 어떠한 명령 체계를 내리게 되는데, 그것을 바로 표시기로 보내는 것이죠. 표시기는 말 그대로 소리를 표시할 수도 있고 말 그대로 시각적인 표시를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표시를 사람이 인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이 인지를 하게 되는데, 이때 인간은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감각기관으로 이 표시기를 인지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인지하게 되면 중추신경계인 뇌로 이동하게 되고, 그 다음에 뇌에서 행동 기능을 나타내는 운동신경으로 진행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운동신경으로 무엇을 하게 되냐면 기계를 터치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 기계의 어느 부분이냐면 조절기 부분을 터치하게 되고, 이때 본체인 기계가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기계의 통합체계의 종류 및 특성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실기에서도 자주 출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암기해줘야 되는데, 그냥 암기하는 것보다 글씨를 그대로 생각을 해서 풀어주게 되면 보다 쉽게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수동체계가 있습니다. 수동체계는 말 그대로 우리가 직접 손으로 하는 체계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신체적 힘을 동력원으로 하고 수공구 및 보조물을 사용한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따라서 수동체계는 대표적으로 뭐 삽질을 하거나 그 다음에 못을 박거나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기계화 혹은 반자동 체계입니다. 기계화 체계는 기계가 자동으로 다 하는 것이 아니라 자동차 운전을 생각해 보면 되겠죠. 자동차는 기계이긴 하지만 사람이 운전하지 않을 경우에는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제어 기능은 인간이 갖고 있지만 힘 공급은 기계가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고, 기계화 체계의 대표적인 것은 자동차 운전이 있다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자동 체계입니다. 말 그대로 자동으로 움직이는 거긴 하지만 인간이 보수와 유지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인간이 하는 역할로서는 감시 감독 및 보수 유지를 해줘야 되고, 기계로서는 정보 처리 및 의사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정보 보관 등 모든 과정을 수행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동화 시스템 공장은 요즘에 많이 생겼기 때문에 뉴스나 일반적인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자동화 시스템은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한번 보고 체크해 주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자, 밑에 있는 개회로, 폐회로 부분은 가볍게 그냥 읽어주시면 되는데 영어 부분을 보면 보다 쉽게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개회로는 말 그대로 열려있는 컨트롤로서 시퀀스 컨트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퀀스는 영어 해석했을 때 순서대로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말 그대로 지시대로 동작하고 수정이 불가하며 정해진 순서에 따라 제어를 하는 것을 개회로라고 합니다. 또한 반대로 폐회로는 닫혀있는 것으로 closed loop control, 그 다음에 피드백을 주는 컨트롤이다. 피드백을 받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스스로 연속적인 조정을 수행할 수 있고 자동체계 및 감시체계를 가지고 있는 것이 폐회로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죠. 이 부분은 그냥 가볍게 읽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중요한 인간기계 시스템에서 시스템의 설계 부분입니다. 해당 부분은 필기에서 많이 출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디에 포커스를 둬야 되냐면 순서에 포커스를 둬야 됩니다. 단계별 순서를 체크해야 되고 일 단계는 목표와 성능 명세의 결정, 이 단계는 시스템의 정의, 삼 단계는 기본 설계인데 기본 설계에 대해 묻는 것이 자주 출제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암기해야 될 것이 순서와 기본 설계에 대한 것을 암기해줘야 됩니다. 그렇다고 다른 단계가 아예 나오지 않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다른 단계에 대해서는 가볍게 읽어보면 되고 기본 설계는 반드시 암기하고 넘어간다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 단계는 계면을 설계하고 오 단계는 촉진물을 설계하며 여기서 플러스 육 단계를 한번 추가해 주도록 할게요. 육 단계는 마지막으로 평가를 하는 단계입니다. 평가란 무엇이냐면 시스템 개발과 연관된 평가 및 인간 요소적을 평가하는 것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암기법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도 좋지만 암기법을 너무 남발하게 되면 오히려 더 헷갈리기 때문에 이것은 앞글자를 따서 그대로 한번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몹시 기계 촉평, 그래서 몹시 기계가 총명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암기를 해주셔도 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기본 설계는 중요한 부분이라고 했기 때문에 기인, 직분설 이렇게 적어주도록 합니다. 네 번째, 인간 요소와 휴먼 에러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 실수의 분류에서 첫 번째, 심리학적 분류 중 독립행동에 관한 분류 스웨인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필기시험에서 많이 출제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체크하고 암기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인데, 첫 번째, 스웨인에 대한 종류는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omission error가 되겠습니다. 자, omission이라는 뜻은 무엇이냐면 생략 부분이기 때문에 생략적 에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필요한 절차를 수행하지 않아서 생기는 오류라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 두 번째 커미션 에러는 무엇이냐면 수행적 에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절차의 불확실한 수행으로 인해서 생기는 오류. 그 다음 세 번째는 intraneous error는 무엇이냐면 불필요한 에러라고 볼 수 있는데 불필요한 절차를 수행함으로써 생기는 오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많이 출제되기 때문에 반드시 체크해서 암기해줘야 되겠고, 밑에 있는 sequential은 무엇이냐면 순서적 에러, 타임 에러는 시간적 에러입니다. 말 그대로 순서적 에러는 필요한 절차의 순서 착오에 의한 오류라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타임 에러는 필요한 절차의 시간이 지연되거나 수행이 지연됨에 따라 발생하는 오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기출문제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면 인간의 실수 중 수행해야 할 작업 및 단계를 생략하여 발생하는 오류는 무엇이다? 생략이기 때문에 omission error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기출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해당 내용도 같이 정리해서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아래쪽에 있는 원인의 수준적 분류를 보도록 하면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일 차 에러는 무엇이냐면 작업자 자신으로부터 발생한 과오라고 볼 수 있겠고, 두 번째 이 차 에러는 작업의 형태나 작업 조건 중 문제가 생겨 필요한 사항을 실행할 수 없어서 발생한 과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command error, 지시 에러는 작업자가 움직이려고 해도 정보나 에너지 등의 공급이 없기 때문에 움직일 수 없어 발생한 과오다 라는 것도 같이 정리해서 외워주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형태적 특성 중 시스템 성능과 인간 과오와의 관계에 대한 함수를 보게 되면 시스템의 성능, 시스템 퍼포먼스라고 해서 에스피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함수, 인간 과오, human error 에이치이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함수를 표현할 때는 상수를 넣음으로 해서 같은 값으로 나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것을 비교했을 때 K 값이 약 일과 가까울 경우에는 인간의 과오와 시스템의 성능에 중대한 영향을 끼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만약에 상수 K 값이 일보다 작을 경우에는 인간의 과오가 시스템 성능에 리스크를 주는 형태가 되겠고, 마지막으로 K 값이 영에 가까울수록 인간의 과오가 시스템 성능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아래쪽에 있는 부분은 그냥 가볍게 읽고 이런 것이 있구나 정도 파악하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휴먼 에러의 배후 요인입니다. 해당 부분도 많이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 네 가지를 모두 암기하도록 합니다. 첫 번째 M은 맨, 그 다음에 머신, 미디어, 그 다음에 매니지먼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 맨은 당연히 사람이 되겠죠. 그래서 사람이 수면이 부족하거나 걱정거리가 있거나 그리고 인간관계 등도 이에 포함이 됩니다. 이에 대한 대응 방안으로서는 위험예지 훈련을 하거나 티비엠을 하거나 건강진단을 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머신은 말 그대로 장치나 설비이기 때문에 적절한 설비 기계를 사용하지 못하거나 결함이 있을 경우에 이게 발생하게 되고, 대응 방안으로는 이 설비 기계를 정비 점검을 잘 하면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미디어는 정리정돈, 그 다음에 청소 불량, 통로의 물건을 적재함으로 해서 이동 중에 넘어지거나 다치는 것에 해당됩니다. 따라서 대응 방안으로는 정리정돈 잘하고 청소 잘하고 환경을 개선하는 방법이 있고, 마지막으로 매니지먼트는 규칙을 지키지 않고 그 다음에 교육훈련이 부족해서 안전에 대한 인식이 떨어졌을 때 발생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매니지먼트에 대한 대응 방식은 규칙을 잘 지키고 안전교육 훈련을 철저하게 해서 이를 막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네 가지는 반드시 암기하고 이런 설명들이 따라온다라는 것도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있는 인간 실수 확률에 대한 추정 기법도 세 가지가 있다 정도만 체크를 하고 암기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식도 체크하고 암기해 줄 것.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 보도록 할게요. 페일세이프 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일세이프는 한 가지와 같이 알아두면 좋은데 무엇과 알아주면 좋냐면 foolproof와 같이 암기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페일세이프는 무엇이냐면 인간 또는 기계의 실수나 과오가 있어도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이중, 삼중으로 통제 장치를 가하는 것에 해당됩니다. 페일세이프에 해당되는 것은 누전 차단기, 건과 방지 장치, 프레스 머신 등이 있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세 가지 정도는 암기해 주도록 합니다. 페일세이프에 해당되는 것은 페일 패시브, 그 다음에 페일 액티브, 그 다음 마지막으로 fail operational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반드시 암기해주면 되고, 이때 페일 패시브는 부품 고장 시 기계는 바로 정지하는 것, 그 다음에 액티브는 부품의 고장 시 기계 장치는 경보를 울리고 짧은 시간 동안 운전하게 하는 것은 액티브, 그 다음 마지막으로 부품의 고장이 있더라도 다음 정기점검까지 운전이 가능한 것은 operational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페일세이프와 비교해서 foolproof도 알고 있어야 되는데, foolproof란 무엇이냐면 fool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보를 뜻합니다. 바보. 그 다음에 프루프는 증명을 뜻하죠. 그래서 바보를 증명한다 이 말이 아니라 바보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foolproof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작업자가 실수를 하거나 오조작을 하여도 안전하게 유지되게 하는 안전설계 방법이 foolproof에 해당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대한 예시 모양으로는 interlock 장치가 있고, 그 다음에 플러그 모양을 보게 되면 이백이십 볼트와 백십 볼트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다 이백이십 볼트로 통일했지만 예전에는 혼용돼서 사용된 게 많았죠. 만약에 이게 플러그 모양이 달라서 이백이십 볼트를 백십 볼트에 꽂게 된다면 과부하가 발생하게 돼서 화재가 발생될 수 있는 것이죠. 추가적으로 버튼 조작 순서를 배치할 때 순서대로 배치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 마지막으로 과부하 방지 장치도 foolproof에 해당된다라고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일 배웠던 내용 한 번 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외워야 되냐? 기준의 요건에선 총 네 가지가 있었죠. 적절성, 무오염성, 신뢰성, 민감도가 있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인간기계 시스템의 종류를 보게 되면 총 세 가지가 있었는데 인간이 직접 하는 수동체계, 인간이 기계를 다루는 기계와 반자동체계, 그 다음에 기계가 직접 자- 실행하는 자동체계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인간기계 시스템의 설계 단계는 총 오 단계나 육 단계로 볼 수 있는데 오 단계로 봤을 경우에는 목시, 기계, 촉, 그 다음에 평가까지 추가됐을 때는 목시, 기계, 촉평이라고 보면 되겠고 이때 목은 목표와 성능 명세의 결정, 그 다음에 시는 시스템의 정의, 기는 기본 설계, 계는 계면 설계, 촉은 촉진물 설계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인 직분설은 뭐에 해당된다? 삼 단계인 기본 설계에 해당되는 부분으로 기는 기능의 할당, 그 다음에 이는 인간 성능의 요건 명세, 그 다음에 직분은 뭐다? 직무 분석, 그 다음에 직설은 직무 설계가 되었었습니다. 그 다음에 독립행동에 관한 분류, 스웨인에 대한 분류도 정말 중요했는데 그 중에 이 세 가지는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암기해줘야겠죠. Omission error와 commission error, 그 다음에 extraneous error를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omission error는 무엇이었다? 수행하지 않아서 생기는 오류. 그 다음에 commission은 불확실한 수행, 그 다음에 extraneous는 불필요한 절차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human error의 배후 요인 포엠이 있는데 이때 포엠에 무엇이냐면 man, machine, 그 다음에 미디어, 그 다음에 management가 되겠습니다. 자, 이 다섯 가지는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실기까지 꼭 가지고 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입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